전립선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흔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평소의 습관이 전립선 건강을 조용히 악화시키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계십니다. 이 영상에서는 대부분의 남성들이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 전립선을 점점 커지게 만드는 열 가지 일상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이런 신호를 무시하면 전립선이 붓고 통증을 동반한 염증이나 불필요한 수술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습관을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에 대한 해결책입니다. 그럼 거의 모든 남성분들이 무심코 저지르는 열 번째 습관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낮에는 물론이고 특히 저녁에는 물을 덜 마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소변이 진해지고 농축됩니다. 진한 소변은 방광을 자극하고 방광 바로 아래에는 전립선이 있습니다. 방광이 자극을 받으면 전립선도 같이 자극을 받게 됩니다. 물을 완전히 끊는 대신 하루 종일 조금씩 나눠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들이키기보다는 물병을 옆에 두고 매시간 몇 모금씩 드세요. 그리고 자기 전 두 시간 전에는 물 마시기를 멈추면 밤에 방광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충분히 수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소변색이 맑거나 연노란색이면 잘 하고 계신 겁니다. 만약 진한 노란색이라면 물을 조금 더 마셔야 합니다. 물을 덜 마시면 소변도 덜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탈수 상태가 되면 방광이 더 예민해져서 방광이 가득 차지 않아도 소변이 자주 마렵게 됩니다. 저도 예전에는 저녁 여섯 시 이후로 물을 거의 마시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오전과 이른 오후에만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저녁에는 줄이니 증상이 훨씬 나아졌습니다. 육십팔 세 김영수 어르신의 말씀입니다. 여름철이나 더운 날씨에는 땀을 많이 흘리지 않아도 몸에서 자연스럽게 수분이 더 빠져나갑니다. 만약 제주도 부산처럼 더운 지역에 살거나 야외에서 산책이나 텃밭 가꾸기를 자주 하신다면 더 자주 조금씩 수분을 보충해 주셔야 합니다. 나는 젊을 때도 물을 많이 안 마셔도 괜찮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스물다섯 살 땐 괜찮았을지 몰라도 육십 대 이후에는 신장 기능이 느려지고 복용하는 약 때문에 몸이 더 쉽게 건조해집니다.
예전과 똑같이 해서는 안 됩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비뇨의학과 이정훈 교수님은 수분 섭취는 단순히 편안함을 위한 게 아니라 전립선 보호를 위해 꼭 필요하다. 방광과 전립선은 하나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한 곳에 염증이 생기면 다른 곳도 영향을 받는다고 설명합니다. 이제 아홉 번째 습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몇 시간씩 반복하는 행동인데 조용히 전립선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편안한 소파나 의자를 좋아하실 수 있지만 너무 오래 앉아있는 습관이 전립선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움직이지 않고 앉아있으면 전립선이 위치한 하체 근육과 혈관에 지속적으로 압력이 가해집니다. 마치 정원 호스를 밟고 있는 것처럼 혈액순환이 느려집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전립선이 산소와 영양분을 충분히 받지 못해 건강을 유지하기 힘듭니다. 결국 이런 움직임 부족은 염증 부종, 그리고 소변을 자주 보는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삼십 분마다 한 번씩 일어나세요. 잠깐 다리를 쭉 펴거나 물 한 잔을 가지러 가거나 방 안을 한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의자에 앉은 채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도 있습니다. 등을 곧게 펴고 배에 힘을 살짝 주고 한쪽 다리를 십 초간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을 반복하세요. 이 동작은 방광과 전립선을 받쳐주는 골반저 근육을 깨워줍니다. 요양원에 계시거나 보행 보조기 휠체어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발목 돌리기, 발끝 두드리기, 어깨 돌리기 같은 가벼운 의자 운동만으로도 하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혈액이 맑아지고 전립선이 건강해지며 무엇보다 중요한 독립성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실천하고 계신 간단한 활동 루틴이나 자주 일어나는 자신만의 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어르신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여덟 번째 습관으로 넘어갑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즐기는 습관이지만 조심하지 않으면 방광과 전립선에 하루 종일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아침 커피, 오후 차를 즐기시는 분들이 많지만 카페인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전립선과 방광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아침 한 잔 정도는 괜찮지만 그 이후에는 몸에 부담이 적은 루이보스차, 천연 무카페인나 따뜻한 레몬물처럼 소화를 돕고 수분을 보충해주는 음료로 바꿔보세요. 카페인은 방광 입구 근육을 수축시켜 소변을 완전히 비우기 어렵게 만듭니다.
남은 소변이 방광과 전립선을 자극해 소변이 더 자주 마렵고 불편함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칠십사 세 박정수 어르신, 어르신은 습관처럼 오전에 커피를 세 잔씩 마셨는데 아침 한 잔만 마시고 나머지는 허브차로 바꿨더니 일주일 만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었고 밤에 푹 잘 수 있게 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카페인은 커피뿐 아니라 홍차, 녹차, 탄산음료, 심지어 초콜릿에도 숨어 있습니다. 커피만 줄이고 다른 카페인을 계속 섭취하면 효과가 덜할 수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지금 식탁에 올라와 있을 수 있는 음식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예상치 못하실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모두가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매콤한 음식은 삶의 활력소 같지만 너무 자주 먹거나 햄 소시지 같은 가공육 인스턴트 식품과 함께 먹으면 전립선을 조용히 자극할 수 있습니다. 고추, 후추 같은 매운 양념은 체내에 염증을 일으켜 전립선이 이미 예민할 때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에 가공식품까지 더해지면 문제가 커집니다. 통조림 고기, 냉동식품, 패스트푸드 과자류에는 방부제, 나트륨, 인공첨가물이 많이 들어있어 우리 몸이 잘 처리하지 못합니다. 일부 첨가물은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에도 영향을 미쳐 전립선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루 한 끼만이라도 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집밥으로 바꿔보세요. 생선구이 데친 채소, 따뜻한 렌틸콩 수프도 좋습니다. 매운맛 대신 강황굴금 같은 향신료를 활용해보세요. 연구에 따르면 강황은 오히려 염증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일본의 노년층 공동체에서는 식단이 주로 식물성이고 붉은 고기나 가공식품을 거의 먹지 않기 때문에 전립선 질환이 훨씬 적다고 합니다. 직접 만든 생선, 해조류, 쌀, 채소 위주의 식사가 기본입니다. 좋아하는 음식을 완전히 포기하라는 것이 아니라 균형을 찾고 전립선에 여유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십일 세 이재훈 어르신은 일주일에 세 번씩 소시지와 매운 닭날개를 먹었는데 집밥 위주로 바꾸고 나니 화장실을 덜 가게 됐고 검사 수치도 좋아졌다고 의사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다고 전했습니다. 소변을 참는 습관 별일 아닌 것 같지만 전립선에 가장 빠르게 부담을 주는 행동 중 하나입니다. 바쁘거나 화장실이 멀어서 소변을 참은 적 다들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런 습관이 반복되면 방광에 부담이 쌓이고 방광이 전립선을 압박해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방광은 풍선처럼 늘어나는데 자주 참다 보면 주변 근육이 약해집니다. 결국 부종염증 심하면 감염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다행히도 이 습관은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두, 세 시간마다 한 번씩 소변을 비우는 규칙을 만들어 보세요. 강한 신호가 없어도 미리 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방광이 과하게 늘어나지 않고 전립선도 편안해집니다. 혹시 깜빡하기 쉬우시다면 휴대폰 타이머나 시니어 건강 체크 앱을 활용해 보세요. 부드럽게 알람을 주고 패턴도 기록할 수 있어 문제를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군대 생활이나 장거리 운전 등으로 소변 참는 것이 습관이 된 분들도 많습니다. 젊을 땐 인내력의 상징이었지만 나이가 들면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칠십삼 세 최영호 어르신은 하루에 세 번만 화장실을 갔는데 밤에 두 번씩 깨고 압박감이 심했다. 지금은 두세 시간마다 가니까 잠도 푹 자고 훨씬 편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혹시 소변을 제때 가는데 도움이 되는 자신만의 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또 다른 어르신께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절반을 지났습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겪어온 문제인데 심지어 간접적으로 노출되는 것만으로도 전립선에 조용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흡연은 전립선 건강에 가장 해로운 습관 중 하나입니다. 직접 담배를 피우지 않아도 집이나 차 모임 자리에서 간접 흡연에 자주 노출되면 전립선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담배에 들어있는 여러 화학물질은 혈관을 수축시켜 전립선을 비롯한 우리 몸 곳곳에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전달되지 못하게 만듭니다. 혈액순환이 나빠지면 전립선의 자극과 부종 압박이 더 심해집니다. 간접 흡연도 마찬가지입니다. 담배 연기 속 독성물질은 공기 중에 사라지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몸속으로 들어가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아직 담배를 피우고 계시거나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금연보조제나 한방 금연차 또는 니코틴 패치 등에 대해 주치의와 상담해 보시길 권합니다. 이미 금연하셨지만 주변에 흡연자가 있다면 집에서는 금연구역을 정하거나 대화할 때는 잠깐 밖에 나가거나 창문을 자주 여는 등 작은 실천이 도움이 됩니다. 칠십이 세 최명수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사십 년 넘게 담배를 피워서 이미 늦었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아내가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라도 끊어보자고 권하더군요.
패치와 한방차로 버티다 보니 석 달 만에 야간뇨가 절반으로 줄었어요. 정말 놀랐습니다. 최 어르신처럼 금연한 많은 분들이 몇 주 만에 확실한 변화를 느낍니다. 잠이 더 깊어지고 숨이 더 편해지고 하복부 압박도 줄어듭니다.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몸에 특별히 문제가 생기기 전까지 건강검진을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어느 정도 손상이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가 커지기 전에 미리 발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마음의 안심 그 이상인 이유입니다. 전립선 검진은 일 년에 한 번만 해도 충분합니다. 보통은 피에스에이, 혈액검사 전립선 수치 확인과 간단한 신체검사로 진행됩니다. 약간 어색할 수 있지만 일 분도 걸리지 않고 조기에 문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증상 일기를 써보세요. 밤에 몇 번 화장실을 가는지, 압박감이 있는지, 소변 줄기가 달라졌는지 간단히 적어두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아니면 시니어 건강체크 앱을 이용해 기록하고 병원 상담 시 활용해보세요. 칠십 세 김상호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화장실 습관을 말하기 부끄러웠는데 딸이 꼭 검진을 받아보라고 해서 갔더니 작은 문제가 조기에 발견되어 약도 안 먹고 넘길 수 있었어요. 한 번의 검진이 몇 달간의 걱정을 덜어줬습니다. 다음은 다시 주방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이번엔 전국적으로 인기 있는 바비큐와 식당 메뉴에서 자주 볼 수 있는 한 가지 음식이 전립선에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붉은 고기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익숙하고 든든하고 오랫동안 식탁에 올라온 메뉴죠. 하지만 너무 자주, 특히 기름진 부위나 가공 육소시지 햄 등을 자주 먹으면 우리 몸 안에 염증이 쌓이고 전립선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자극은 몸속 장기, 특히 전립선에 압박을 주며 산화 스트레스라 불리는 현상도 일으켜 몸이 더 빨리 지치게 만듭니다. 호르몬 균형도 깨지고 전립선 비대증 위험도 높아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당장 채식주의자가 되라는 뜻이 아닙니다. 붉은 고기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로 줄이고 나머지 날에는 몸에 부담이 덜한 식단을 시도해보세요. 예를 들어 오메가삼가 풍부한 연어구이, 간단히 구운 닭가슴살, 따뜻한 렌틸콩 수프 등은 포만감은 그대로지만 전립선에 훨씬 부담이 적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이탈리아 사르데냐 등 블루존이라 불리는 장수 지역의 남성들은 붉은 고기를 거의 먹지 않고 채소, 콩, 통곡물, 생선, 건강한 기름 위주의 식단을 유지합니다. 이들은 전립선 질환 발병률이 매우 낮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몸의 염증을 줄여주는 음식을 더 많이 자극을 주는 음식은 조금만 드세요.
몇 주만 실천해도 몸이 달라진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칠십육 세 박영진 어르신의 말씀입니다. 예전엔 매일 붉은 고기를 먹었는데 연어랑 채소 수프로 바꿔보니 밤에 덜 깨고 몸도 훨씬 가벼워졌어요. 나이가 들수록 복부 비만은 단순히 외모 문제가 아닙니다. 전립선 건강의 경고 신호입니다. 뱃살은 몸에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내보내고 방광과 하복부 장기를 압박해 전립선 비대증의 원인이 됩니다. 또 뱃살은 남성 호르몬 대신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을 늘려 전립선에 더 나쁜 영향을 줍니다. 식사 후 십오 분만이라도 집안이나 동네를 천천히 걸어보세요. 이 간단한 운동만으로도 소화가 잘 되고 칼로리가 소모되어 관절에 부담 없이 신진대사가 활발해집니다. 탄수화물도 점검해보세요. 흰빵 대신 통밀빵, 흰쌀 대신 현미 탄산음료 대신 레몬이나 라임을 넣은 탄산수로 바꿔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가 혈당을 낮추고 뱃살이 쌓이는 걸 막아줍니다. 젊을 때는 살이 쉽게 빠졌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 뱃살이 건강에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전립선뿐 아니라 심장, 당뇨, 관절 건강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소식은 무리하게 살을 빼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몇 킬로만 줄여도 전립선 압박이 줄고 밤에 숙면을 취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육십구 세 이성호 어르신의 말씀입니다. 나는 살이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의사 선생님이 허리둘레가 키에 비해 크다고 하더군요. 점심 먹고 걷기 시작하고 통밀빵으로 바꿨더니 두 달 만에 밤에 덜 깨고 훨씬 편해졌어요. 이제 마지막 습관입니다. 어쩌면 이게 가장 중요할지도 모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 좋은 습관을 다 해도 이 부분이 해결되지 않으면 효과가 반감될 수 있습니다. 바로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돈 걱정, 가족 문제, 건강 불안, 나이 듦의 무게. 이런 스트레스는 전립선에 조용히 염증을 일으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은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계속 분비합니다. 원래는 위급 상황에서 필요한 호르몬이지만 오래 지속되면 근육을 긴장시키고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리며 전립선 문제를 악화시킵니다. 하루에 오 분만 투자해보세요. 조용히 앉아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잠시 멈췄다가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것을 몇 번 반복하세요. 명상이 어렵다면 가까운 공원 산책, 조용한 기도 모임, 눈을 감고 음악 듣기 등도 좋습니다. 칠십오 세 김진수 어르신의 말씀입니다. 스트레스가 전립선에 영향을 준다는 걸 몰랐어요. 매일 호흡 운동하고 동네 태극권 모임에 나가니 마음이 편해지고 밤에도 숙면을 하게 됐어요. 진짜 변화는 몸만이 아니라 마음에서도 시작된다는 걸 느꼈다고 하셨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물을 조금 더 마시고 저녁 식사 후 십오 분만 산책하고 이번 주엔 베이컨 대신 구운 닭고기를 한 번만 선택해보세요. 몸은 좋은 환경만 주어지면 스스로 치유할 힘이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이정훈 교수님도 완벽한 환경이 아니라 인내와 꾸준함, 작은 습관의 반복이 건강을 만든다고 강조합니다. 이번 주에 한 가지 습관만 바꿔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씩 바꿔보세요. 나이가 많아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친구, 형제, 이웃과 꼭 공유해 주세요. 누군가의 편안함, 독립성 혹은 생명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쉽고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전립선 건강 팁을 계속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 모두 존중받고 든든하고 건강하게 느끼실 자격이 충분합니다.